재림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12과 교과 오늘 다섯 번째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여 연구하며 주님의 뜻을 찾기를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옵소서. 겸손한 마음을 주시고 우리가 가진 선입견과 걱정들을 내려놓게 하셔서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음성만 온전히 듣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각 사람의 마음을 감동하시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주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다섯째 날 제목은 하나님께 붙으라입니다. 여러분, 우리 제목만 들어도 가슴이 뛰고 또 새로운 결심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목요일 교과의 첫 문장이 참 마음에 와 닿습니다. 이스라엘이 우상숭배의 유혹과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언약에 하지 말라는 명령을 계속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의식적이고 일관되게 주님께 대한 충성을 기르는 것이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하나의 원칙을 저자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쁜 습관을 끊는 가장 좋은 방법은 좋은 습관을 더 많이 들이는 것이다 라는 말이죠. 내가 끊지 못하는 안 좋은 것들을 계속해서 머릿속으로 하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에 집착하는 대신에 좋은 습관을 집중하고 몸에 들여서 나쁜 습관을 할 생각과 시간과 기회를 주지 않는 것이 나쁜 습관을 끊어내는 가장 좋은 방법인 것이 분명합니다. 마찬가지로 저자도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맥락에서 우상숭배의 유혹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것도 하지 말고 저것도 하지 말라는 금지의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내가 하나님을 집중적으로 사랑하고 충성하겠다고 더 자주 생각하고 결심하는 것이 더 좋은, 아니 유일한 방법이라고 제안하는 것입니다. 저는 저자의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여기서 설명하는 주님께 달라붙다라는 표현이 아내와 남편 사이의 혼인서약에서 사용된 표현, 그리고 룻이 시어머니인 나오미에게 보였던 충성의 묘사에서 사용되었다는 것에 우리는 주목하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이러한 마음으로 찰싹 달라붙어 살게 된다면 세상의 유혹에 물들 기회가 자연스럽게 줄어들지 않겠습니까? 우리 함께 172페이지 가운데 있는 질문을 읽어보시고 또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에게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권고한다. 사랑은 강요될 수 없으며 강요한다면 본질적으로 사랑이 아니게 된다. 그렇다면 어떤 의미에서 사랑을 명령할 수 있는 것인가? 먼저 여러분, 우리 여호수아 23장 11절과 신명기 6장 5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사랑은 본질적으로 강요될 수 없기 때문에 사랑하라는 명령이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사랑하라라는 그분의 명령은 감정을 억지로 만들어내라는 요구 혹은 강요가 아니라 우리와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관계의 방향 제시에 대한 명령으로 이해해야 정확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23장 11절에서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의 방향을 계속 돌리고 그분께서 우리의 생명을 위해 주신 율법과 언약에 충성하며 특히 다른 신, 사람들이 만든 우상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신명기 6장 5절에서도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역시 어떤 감정적인 고조된 상태, 흥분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삶의 자리에 자신을 두라라는 의미입니다. 사람의 사랑은 기분에 따라서, 감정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사랑은 그분의 품성의 원칙을 따라 사람에게 부어지는 마음이기 때문에 기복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사랑도 한결같은 방향, 삶의 원칙, 그분과 함께하고 싶은 관계의 지속성이지 기분이 좋을 때에는 하나님 열심히 찬양하고 열정적으로 교회 생활 하다가 기분이 나쁘고 상황이 안 좋아지면 다 때려치우자는 식으로 하는 그러한 감정적 표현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성경에서 가르치는 사랑은 느낌, 필링이 아니라 언약적 충성을 의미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즉, 여러분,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이 행하신 일을 묵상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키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고 따르는 삶 전체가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마음에 두는 삶을 살 때 성령께서 우리의 감정 속에서도 실제적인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즉, 사랑하라는 명령은 감정을 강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속에 머물라라고 하는 초청의 음성이며 그 관계 속에서 사랑은 자연스럽게 자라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3장 34절과 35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랑의 초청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내가 생각하는 인간의 사랑, 세상적인 사랑, 이기적이고 헌신 없는 망가진 사랑이 아니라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분의 사랑, 자신을 내어주고 상대방을 살리려는 이타적인 사랑으로 우리도 서로 사랑하라고 그분께서 초청하십니다. 그때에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과 나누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깊이 묵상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면 나 자신조차도 바르게 사랑할 수 없고 남을 사랑하는 것조차도 맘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분의 사랑의 초청에 응답하고 내가 얼마나 사랑받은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면 그 사랑에 감사해서 나도 그제야 다른 누군가를 내 생명보다 더 사랑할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과 173페이지의 저자의 설명을 읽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명령은 상호적이지만 대칭적이지 않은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을 보여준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에 화답하는 모든 사람과 친밀하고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 원하신다. 모든 사람을 향한 그분의 보편적인 사랑은 우리의 자발적이고 상호적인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장을 만들어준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반응을 보기 원하십니다. 어떤 반응일까요? 사랑을 받은 자녀로서 충만하게 삶을 누리는 모습을 보기 원하시는 것이죠. 어려서부터 부모님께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사람들은 커서도 가정을 꾸리고 자녀들을 낳았을 때에 받은 대로, 보고 배운 대로 건강한 사랑으로 가족들을 대하며 행복하게 살아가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그리고 바르게 느끼며 신앙을 하게 되면 우리가 교회에 다니고 삶을 살아가는 태도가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의무감 때문에 억지로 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안 느껴지고 나는 사랑받지 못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억지로 안식일 지키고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려고 하니까 자꾸 눈치만 보이고 행복하지 않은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딱 그렇게 신앙을 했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데 사랑하는 척, 율법을 지키는 척 하려니 인생이 참 죽을 맛이고, 경건한 척은 해야겠으니 기도는 큰 소리로 하기는 하는데 기도에 남을 위한 기도는 하나도 없죠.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하루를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가고 있나요? 교과 173페이지 적용 질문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사랑이 자발적이고 상호적인 사랑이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나는 과연 하나님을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사랑하고 또 그분의 뜻을 따르고 있는 것인지 한번 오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영감의 교훈을 함께 읽고 오늘 나누었던 말씀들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와 왕 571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분 앞에 가까이 나아가라. 천사들은 하나님 앞에 겸손히 행하는 사람들을 돕고 보호한다. 우리 주께서는 당신을 의지하는 사람을 결코 실망시키지 않으실 것이다. 당신의 자녀들이 악으로부터 보호를 받기 위하여 당신께 가까이 나아갈 때에 동정과 사랑으로 그들을 위하여 원수를 대적할 깃발을 높이 드신다. 주께서는 그들은 내 것이니 그들을 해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내 손바닥에 새겼노라고 말씀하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의 것으로 주장하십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향하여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자꾸 우리가 그 사랑을 거부하며 나는 주의 것이 아닙니다 라고 말한다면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슬퍼하실까요?
오늘 목요일 교과의 제목처럼 하나님께 붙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평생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바짝 붙어서 그분 안에서 자유와 평안을 누리며 영원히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의 사랑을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붙어 늘 주님과 가까이 사는 자녀들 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이웃에게 전하는 제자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의 순종과 섬김의 모습을 통해 주님의 사랑이 세상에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온전히 주님께 맡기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